안녕하세요. 저희 에듀스 TV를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취준생 여러분들. 저는 취준생 여러분들께 취업과 관련된 알찬 정보를 알려드릴 오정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삼성그룹의 필기 전형인 GSAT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이번 시간 삼성그룹의 채용 특징 및 필기 전형인 GSAT에 대해 알려주실 에듀스 연구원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저는 에듀스에서 기업 채용 프로세스를 연구하고 실제 기업 필기 전형을 출제하고 있는 출제위원이기도 합니다. 에듀스 부설연구소의 권지영 연구원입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 굉장히 가고 싶어 하는 기업 중에 하나이죠. 삼성기업의 주요 채용 특징과 그 다음에 이제 삼성고시라고 불리는 이 필기 전형이죠. GSAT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다른 기업과 차별화된 삼성그룹만의 채용 특징이 있는 건가요?
물론 있죠. 일단 2015년 하반기에 삼성은 서류 전형 단계에서 직무적합성 평가라는 거를 채용을 하면서 채용 시스템을 새로 개발해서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직무적합성 평가라는 건 일단 어떤 그 채용 시스템인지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일단 이공계 분들이 지원을 많이 하는 연구개발이나 혹은 기술직군 이런 곳에서는 어떤 능력이 일단 중요할까요? 일을 함에 있어.
기술이니까 지식, 전공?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이 전공 능력이 중요하죠. 자, 그러면 이 전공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서류 전형 단계에서 평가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그죠, 전공 학점이죠.
학점.
그래서 교양 학점 이런 것들을 일단 제외하고 전공 학점이 총 얼마의 점수를 받았냐, 그 부분에 좀 비중을 둬서 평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학점 중에 전공 학점을 총 얼마나 이수했느냐, 전공 학점 이수 비율을 중점을 둬서 평가를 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직무 적합성 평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반대로 이공계 지원자들이 많이 지원하는 연구개발, R&D, 그 다음에 이제 기술직군, 엔지니어로 들어가는 기술직군 말고 인문상경계 분들이 많이 지원하는 어떤 영업이라든지 경영지원 직군 이런 곳에서는 또 과연 뭘 평가냐, 뭘 평가할까요? 전공보다는?
대외 활동이나 자신만의 특별한 어떤 소통 능력, 직무 해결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활동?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공계 분들은 전공 학점에 좀 신경을 써서 서류 전형의 지원을 좀 하셔야 되고, 인문상경계 분들은 직무 에세이 단계에서 자기의 경험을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셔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지원하는 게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는 또 무엇보다 GSAT에 대해 궁금한 게 있어요. 저도 공부를 해본 적이 한 번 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일단 GSAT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대표적인 필기 전형 중에 하나입니다. 삼성 고시로 불릴 정도로 상하반기 채용 시즌이 되면 뉴스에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좀 어려운 시험 중에 하나인데, 자, 일단 GSAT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언어 논리, 수리 논리, 추리, 시각적 사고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간단하게 실제 기출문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네.
삶과 죽음. 뭔가 쉬울 것 같은데 풀어볼까요?
네, 제가 시간을 여유있게 드릴게요. 한번 풀어보세요. 5, 4, 3, 2, 1.
에? <laughs> 이게 여유예요? 어,
답이 뭘까요?
뭔가 대비되는 4번?
아, 4번이요. 대부분 4번 생각 많이 합니다. 실제로 같이 한번 풀어보면 이 삶과 죽음이란 건 어떻게 보면 반의관계 같죠.
네.
근데 중간항이 없어요. 보통 이제 반의관계라면 중간항이 존재하죠.
그쵸.
그래서 중간항이 없는 이런 삶과 죽음은 모순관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보기 중에 모순관계를 찾아야 되겠죠?
아, 네.
그러면 여름, 겨울 중간이 있죠.
그럼요. 가을이 있죠.
그죠? 길다 짧다도
중간이다 라는 적당하다.
중간 길이란 게 있죠. 그죠?
네, 중간 길이가 있죠.
흰색, 검은색. 선택하신 흰색, 검은색은?
선택은 중간은 없지만 없어요. 중간은 없네요.
아니요. 흰색과 검은색을 섞으면?
회색.
그죠? 중간이 있는 거죠.
그레이.
근데 소년과 소녀는 어때요?
아, 말할까 했는데. 아, 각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대체할 수 없는 중간항이 없는
그쵸. 그쵸. 그래서 모순관계이기 때문에 답이 1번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를 한 문제 풀고 요거와 또 비슷한 문제를 풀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풀 수 있겠죠.
신기하다.
그렇지 않을까요?
네, 좀 처음보다는 확실히 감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GSAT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학습을 하셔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출된 문제 풀어보시고 기출된 문제 이 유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실제 또 비슷한 기출문제를 풀어보거나 아니면 이 기출문제랑 비슷한 유사한 연습 문제 있죠.
네, 네, 네.
그런 걸 좀 많이 풀어보면 도움이 돼요. 자, 그러면 그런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에듀스의 교재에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에듀스 서적에 실제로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기출문제와 굉장히 출제 경향이 비슷한 연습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에듀 서적 구매하셔서 문제들 좀 풀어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혼자 공부하는 거 어때요? 문제를 집을 풀면서.
막막해요.
그죠? 그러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죠.
네.
그죠? 아는 선배들이 있으면 좀 좋을 텐데 보통 좀 없습니다.
필수죠. 잘 없죠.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 그 동영상 강의는 이제 저희 같은 전문 이 채용 프로시저를 연구하는 전문 연구원들이, 그리고 실제로 기업 필기 시험을 출제하는 연구 집필진들이 강의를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현 시점에서 본인의 좀 실력이 궁금하죠?
두렵지만 궁금하네요.
네.
현실을 알아야 하니까.
그러면 실전과 비슷한 수준의 문제들을 좀 풀어봐야 되겠죠. 그게 바로 이제 모의 테스트인데요.
많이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저희 홈페이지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아, 모의 테스트. 실전 연습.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공부를 좀 하시면 충분히 자신감을 가지고 GSAT를 임할 수가 있다.
네, 이런 학습을 좋은 컨텐츠로 계속 반복 학습을 하게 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마지막으로 삼성그룹의 면접 전형에서 주요 특징은 무엇일까요?
일단 삼성그룹의 면접 전형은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일단 PT 면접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임원 면접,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차이가 나는 면접이 있는데 창의성 면접이라는 게 있어요.
오,
일단 PT랑 임원 면접은 다른 기업과 큰 차이가 없고요. 창의성 면접은 이름부터가 조금 다르죠. 뭔가 창의성, 맞습니다.
네, 창의적이할 것 같아요.
지원자의 창의력을 평가하는 면접으로서 일단 기존의 토론 면접이 이 창의성 면접으로 대체가 됐어요. 그래서 삼성그룹의 의지가 보이죠. 창의력이 샘솟는 인재를 뽑고 싶다는 의지가 이 면접에서도 보이는데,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냐면 특정 주제를 줘요.
그쵸? 네.
예상할 수 없는 특정 주제를 주고 그 주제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발표할 준비를 합니다. 네, PT 면접이랑 어떻게 보면 조금 비슷하죠.
발표, 면접이니까. 네, 그쵸.
그럼 이제 발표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면접관들이 그 발표 내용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질문하면서 면접관과 지원자가 대화를 해요.
핑퐁으로 보여주네.
그래서 토론을 합니다.
토론은,
예, 그래서 PT 면접과 토론 면접의 결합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평가하고자 하는 부분은 일단 창의력을 당연히 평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토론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생각을 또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의 생각, 가치관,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의견을 개진하는 능력들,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모두 포괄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면접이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다.
일단 이 면접은 준비를 하려면 기출 주제를 또 봐야 돼. 그래서 어떤 질문을 하는지에 대한 좀 예상을 좀 기출 주제를 보면 할 수 있죠.
네, 족보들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면접 가이드북에 들어가 있는 그런 기출 주제를 보면서 본인의 생각을 말하는 연습. 그 다음에 또 면접관이랑 대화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어떤 경청을 하는 연습.
무조건 내 말이 맞다 이렇게 관철하는 게 아니고 대화를 통해서 합의점을 찾는 그런 면접이기 때문에 그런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창의성 면접은 지원자의 창의력을 평가하는 면접이니까 정답이 없나요?
당연히 정답은 없습니다. 일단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접근을 하게 되면 어렵죠.
네.
정답을 찾으려고 들 테니까. 근데 맞습니다.
창의력이 더 이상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시험 자체, 이 면접 자체는 정답은 없기 때문에 본인만의 생각을 가지고 면접관들한테 발표를 하면 되는 면접이다.
네.
그래서 역시 아까도 말했지만 본인의 생각을 말하는 연습을 꼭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말씀하신 내용을 들어보니까 취업 준비에 있어서 사전 준비와 이런 정보 숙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 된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업별 채용 특징 사전에 잘 파악하셔서 정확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훌륭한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상 에듀스 채널의 오정원이었습니다.